전북 고창군 민선 칠 기를 마감하는 내년도 역점사업으로 서해안 관광시대와 환황해권 관광기반사업 등 청사진이 제시됐습니다. 유기상 군수는 최근 기자간담회를 갖고 내년도 역점사업 구상을 밝혔는데요. 내년에 곧바로 착수되는 노을대교와 이듬해부터 추진되는 노을 해상 케이블카 설치에 이어 노을대교가 완성되기 전 군산 목포 간 서해안 고속화 철도 건설로 명실상부한 환황해권 관광산업 기반 구상이 그것입니다. 유기상 군수가 밝힌 서해안 관광시대의 첫발은 노을대교에서 시작됩니다. 삼십 년 숙원인 노을대교 건설의 국가계획 반영 사실이 국민이 뽑은 올해의 십 대 뉴스 일 위에 오를 만큼 시선이 쏠렸습니다. 사천이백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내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칠 년 완공되면 사업 추진 그 자체만으로도 파급력이 큰 사업입니다. 이에 맞춰 이천이십삼 년 착수해 노을대교와 함께 이천이십칠 년 완공되는 노을 해상 케이블카는 고창만이 함께 발전하는 서해안시대 관광 인프라 확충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고창 경수산과 부안 직속폭포를 잇는 노을 해상 케이블카는 오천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십이 킬로미터 환상의 바다 하늘길을 만끽할 수 있는 관광 요충지로 개발한다는 전략으로 이십 대 대선 공약사업 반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기상 군수는 민선 칠 기 군민과 함께 일궈낸 성과와 실적도 소개했습니다.
지난 삼 년간을 돌이켜보면 참으로 바쁜 시간을 보냈고 또 많은 성과들도 있었다고 자부합니다. 군수실의 문턱을 낮추고 또 서민군수라는 슬로건으로 가장 낮은 데서 가장 많은 국민들과 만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전국 최초 식초문화도시 고창 선포로 세계 사 대 식초도시 도약과 농특산품 통합브랜드 높을고창 활성화, 지속가능한 먹거리 선순환 체계 구축으로 먹거리 기본권 보장, 생명산업 농업의 공익적 가치 존중의 농민 공익수당 지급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 밖에 자식농사 잘 짓는 사람 중심 도시, 나눔과 봉사로 촘촘한 복지도시 등의 그 성과도 나열했습니다. 특히 민선 칠 기 열한 개 기업 사천이백칠십팔억 원의 투자 유치로 이천백삼십여 명 고용 창출로 함께 살리고 잘 사는 상생경제 도시의 초석을 다진 것도 내놓을 만한 실적입니다. 또한 국민의 생활안정 도모를 위한 고창군 재난기본소득 지급과 한빛원전 환경안전감시센터 고창분소 설치 운영, 그리고 선제적 재난대응을 위한 재난예방시스템 구축, 교통약자에 대한 맞춤형 교통서비스 제공 등은 국민과 함께 참여하고 소통하는 행복도시를 앞당기는 데 한몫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호남 신홍관입니다.